네, 오늘은 이제 길면 길고 짧으면 짧았던 이제 8주차의 마지막 주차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타 서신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공동서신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네, 오늘 이거 시작하기 전에 지난 8주간에 우리가 어떻게 쭉 이어져 왔는지 먼저 한번 좀 되짚어보고 오늘 이제 기타 서신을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전체 몇 권 돼 있다고 이야기 말씀드렸죠. 66권이라고 말씀드렸죠. 구약이 39권, 신약이 27권, 그래서 3927. 그래서 옛날에 교회 전화번호나 비밀번호도 3927 되게 많았었어요. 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았었고, 그리고 구약에서는 먼저 모세오경, 구분 지을 때 모세오경, 그 다음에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구분을 한댔죠. 그리고 선지서는 대선지서, 소선지서로 구분을 짓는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신약으로 넘어와서 신약에는 이제 사복음서도 이야기를 하지만 때로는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해서 공통적인 관점으로 복음서를 기록했대서 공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따로 두 개를 분리를 해서 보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통상적으로는 사복음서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에 넘어오면은 사도행전이 이제 신약의 역사서가 됩니다. 사도들의 역사, 어떻게 지금 이제 역사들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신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서신서 중에 바울 서신이 있고 기타 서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바울 서신 중에서도 목회 서신이 있고 옥중 서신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목회 서신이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그리고 옥중 서신이 에빌골몬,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 빌레몬서가 옥중에서 쓴 편지라서 옥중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오고 이제 오늘 마지막인 이제 기타 서신과 예언서인 요한계시록을 이제 오늘 들어가고자 합니다. 네, 오늘은 지금 들어가는 게 이제 야고보서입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고요. 야고보서를 기록한 공동서신에는 늘 박해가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시기가 바로 로마의 네로 황제의 이제 핍박이 이제 시작되어서 이제 쭉 이제 핍박이 이어졌던 그 시대에 즈음에 이제 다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고, 핍박 가운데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어떻게 살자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진 서신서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기독교를 향한 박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라는 배교의 유혹이 늘 언제나 있었습니다. 늘 있었습니다.
이런 시대 상황에서는 신앙을 잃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믿음, 곧 실천하는, 그래, 저 믿음을 갖고 있어가 아니라 실제로 내가 실천하는 믿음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의 풍파에 떠밀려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굳건한 믿음과 구체적인 실천을 겸비한 그리스도인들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고 사도 야고보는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외에는 행함이 있는 믿음에 대해 기록해 놓은 책이 야고보서입니다. 예루살렘의 교회의 지도자였던 주의 형제, 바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스데반의 순교로 흩어진 예루살렘 성도들에게 썼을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성도들이 외적으로는 로마 제국의 핍박에 직면해가지고 믿음과 소망, 사랑의 교제를 잃어버린 성도들에게 인내로서 주의 재림을 소망하고 고난을 이겨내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내적으로는 이신득의의 교리를 오해해서 피상적이고 형식적인 신앙에 치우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행함이 있는 참된 믿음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게 야고보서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구조는 인사말이 들어있고요. 시련과 시험, 그 다음에 듣기와 행하기, 차별금지, 믿음과 행위, 혀를 길들이기, 두 종류의 지혜, 세속주의에 대한 경계, 부유한 압제자들에 대한 경고, 그리고 여러 가지 권면들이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내용을 구분을 한다면 1장 1절부터 18절까지는 믿음의 시련과 시험에 관해서 기술이 되어 있고요. 1장 19절부터 5장 6절까지는 믿음의 실천입니다. 말씀 순종, 차별 금지, 믿음과 행함, 말조심 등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5장 7절부터 20절까지는 믿음의 승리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가시면 베드로 전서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시듯이 베드로 전후서의 저자는 바로 베드로입니다. 네, 베드로 전서는 고난과 핍박을 견디고 있는 성도들에게 힘과 격려를 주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미래에 대한 강한 소망과 비전이 있는 사람에게는 현재의 시련과 고난을 기쁨으로 바꿔낼 수 있는 힘이 있다고 베드로 전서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 사실을 강조하고 소아시아 교회를 향해 예수님 안에 있는 참 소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는 외적 고난에 대한 책입니다. 베드로 전서는 사도 베드로가 네로 황제에 의한 본격적인 기독교 박해가 시작될 즈음에 소아시아에 흩어져 살고 있는 성도들에게 썼습니다. 따라서 구원의 소망 가운데 외적인 박해를 인내로 잘 견디도록 격려하기 위해서 쓴 격려 서신입니다. 그리고 단지 고난 가운데 격려를 말할 뿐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적극적으로 모든 대인관계에서 사랑의 삶을 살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 네로 황제 박해가 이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로마에 대화재가 일어난 사건이 있었어요.
불이 무지막지하게 크게 난 사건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네로가 정치적으로 좀 곤란한 상황이 있었어요. 그런데 불이 났죠. 불이 났는데 이 불 난 거를 누군가에게 이제 뒤집어 씌우려고 묘책을 구했어요. 묘책을 구했는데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정치인들 하는 거 보면은 뭐 하나 사건 터지면 자기 안 하려고 국민들에게 다 밀어 던지고 나는 몰라라고 나는 나만 괜찮으면 돼. 이런 모습들이 지금까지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뭔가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 기독교인들이 불을 질렀다라고 소문을 냈어요. 근데 왜냐면 이 당시에도 기독교인들이 황제를 숭배를 안 했잖아요. 태양신. 로마 황제 태양신이거든요. 그래서 달력을 기록할 때 선데이가 태양신을 숭배하는 날, 로마의 황제, 그리고 로마가 섬기는 신이 태양신이었어요. 그 태양신을 섬기고 기리기 위한 날이 선데이였어요. 지금까지 선데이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왜 안식일을 주일로 하느냐? 안식 후 첫날이에요. 금요일에 예수님 돌아가시고 안식 후 금요일 일몰부터 토요일 일몰까지가 안식일이거든요. 그 안식 후 첫날이에요. 그 다음 날이 오늘날 지금 선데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 날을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날 우리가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키는 거고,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일력 있잖아요. 선데이하고 하는 것들이 다 그 당시에 로마의 문화에서 이어져 온 그 로마 일력들을 지금도 우리가 지키고 있고, 또 그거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나오면은 이름들 있잖아요. 8월이 어거스트예요. 그게 아우구스트 황제를 기념하기 위해서 그 이름을 써놨고, 달력도 전에 제가 어떻게 유튜브 찾아보니까 7월 30일인데 원래도 돌아가면 8월 달이 30일이 와야 되는데 8월 31일이 있는 이유가 로마 황제, 그 황제의 그 황제 권위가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8월 달에 31일을 하루를 더 집어넣은 거래요. 똑같이 이어지기 위해서. 그래서 7, 8월 달이 30일이 되고 9월 달이 30일로 바뀌어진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의 사상, 로마의 문화가 그 당시 초강대국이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안 모이고 기독교인들만 모여있고 주의 만찬을 하는데 뭐 떡을 먹는다, 뭐 살을 나누는, 뭐 피를 마시는 이런 일이 소문들이 와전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모여서 해가지고 불을 질렀다. 이래가지고 네로 황제가 그 잘 됐다 해가지고 모함을 이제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박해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황제 이름이야. 어떤 황제에 의해서 완전히 극심한 핍박이 일어나요. 다 순교하고 다 일들이 일어나요. 그랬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이제 로마 국교회가 이제 정식으로 국교가 인정된 그런 역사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 시점이에요. 그 시점에 이제 베드로 써서 이겨야 된다. 우리가 믿음과 시련과 고난이 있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얘기를 해주는 책이 바로 베드로 전서의 내용들이 이런 당시 시대적인 배경들이 좀 이렇게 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는 인사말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에 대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거룩한 삶에 대해 권면이 나와 있고 이 서신의 목적이 나와 있고요. 마지막 인사와 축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 구분을 한다면 그리스도인의 구원, 격려와 구원의 영성이 나와 있고 2장에서는 그리스도인의 복종, 그러니까 국가, 고용주, 부부에 관해서 어떻게 복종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고난이 나와 있습니다. 의의 고난, 태도, 교훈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베드로 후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성경 전체의 숲에서 볼 때 사탄은 유혹과 훼방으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들을 흔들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1번이 그거잖아요. 하와 꼬셔가지고 하나님이 있는 하나님께 먹지 말라는 거기서부터 흔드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신 그 시대부터 흔드는 거예요. 지금까지. 그 유혹과 훼방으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진 모든 사람들을 흔들었다. 이처럼 수많은 유혹과 시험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한다. 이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나갈 것을 격려하면서 복음의 2세대들에게 베드로 후서를 써서 건넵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는 내적 고난에 대한 책입니다. 베드로 전서가 외적인 고난, 그리고 박해에 대한 위로와 격려를 다루고 있다면 베드로 후서는 교회 안에 발생한 문제, 배교, 거짓 교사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에 나오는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은 종말론적인 회의로서 주님의 재림이 지연이 되니까 재림을 선포한 사도들의 가르침은 거짓이라고 막 힐난하고 비난을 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은 없고 세상은 그저 합리적인 법칙에 의해서 돌아갈 뿐이라며 방종한 삶을 일삼으며 살았고요. 성도들까지 문란한 생활로 몰아넣어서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베드로 후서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후서는 인사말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리스도인의 덕이 더해지기를 권면을 되어 있고요. 베드로의 메시지의 목적과 인증, 그리고 거짓 선생들에 대한 경고가 나와 있고 그리스도 재림의 사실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고 마지막이 결론과 성령입니다. 그래서 1장은 고난을 이기기 위한 영적 성숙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고 2장은 거짓 교사에 대해서 경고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3장은 그릇된 종말관 경계와 재림에 있을 때에 우리가 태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나와져 있습니다. 네, 이제 요한 1, 2, 3서죠. 요한 1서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세상의 빛으로 사셨는지를 알려주었고 요한 1서에서는 세상의 빛 되시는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으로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설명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을 사랑이심이라 라고 정의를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 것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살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요한 1, 2, 3서와 요한계시록이 요한의 생애의 거의 마지막 시점에 기록이 된 책이에요.
그러니까 수많은 환난과 핍박 견디고 고난해서 밧모섬에 유배됐을 즈음 아니면은 뭐 되기 전 아마 그 비슷한 인생의 말미에 쓰여진 게 요한 1, 2, 3, 4와 요한계시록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겪어보고 삶을 돌아보니까 바로 하나님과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 많고 작고 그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자체가 사랑이다. 이 결론을 내립니다. 그래서 요한일서는 사랑의 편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일반 교인들을 대상으로 기록한 회람서신으로 주제는 성도와 하나님과의 교제 및 성도 간의 사랑의 실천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주제를 강조한 이유는 밖으로는 박해가 계속되고 있었고요. 안으로는 각종 이단 사상과 분열이 교회 안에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이에 요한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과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음을 단호하게 선언함과 동시에 교회의 분열에 대해서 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됨을 이루라고 촉구하고 있는 책이 요한 1서입니다. 그래서 요한 1서는 서론이 성육신의 실체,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의 사귐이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리스도인의 삶, 윤리적인 것과 기독론적인 것의 통합으로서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결론이 기독교의 큰 확실성이 나와 있는데 내용 구분을 크게 두 가지로 짓는다면 1장부터 2장 27절까지는 교제의 근거입니다. 빛이신 하나님과 자녀의 교제의 근거. 이제 두 번째가 2장 28절부터 5장 마지막 절까지가 교제 실천입니다. 사랑의 교제와 영분별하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기록이 되어져 있고, 요한 2서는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형제를 사랑해야 한다는 것과 함께 바른 진리를 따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이들에게는 단호하게 대처하라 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과 밖에 있는 사람들을 구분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교회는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온 세상 사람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품어서 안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게 해야 됩니다. 하지만 잘못된 교리로 믿는 자들을 넘어뜨리려 하는 거짓 교사들로부터는 돌아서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2서는 진리로 거짓 교사를 경계하라는 책입니다. 요한 1서의 축소판으로서 요한 1서의 내용을 보충할 목적으로 기록이 되어졌고요. 요한 1서와 마찬가지로 사랑의 실천을 역설한 후에 교회 안에 침투해 들어온 영지주의 이단에 대해 특별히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영지주의 거짓 교사들은 대표적인 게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라면 육신 입고 왔는데 왜 죽었냐? 이 육신으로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 개요가 인사말, 칭찬, 권면과 경고, 결론과 마지막 인사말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요한 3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요한 3서는 당시 여러 곳을 옮겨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들에게 집을 내어주고 공개하고 음식을 제공해서 그들의 새 힘을 얻어 다시 복음을 전하도록 도와준 가이오에게 사도 요한이 보낸 감사의 편지입니다. 가이오를 향한 간절한 기도는 그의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복을 받기를 바라는 마음이 잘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3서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가이오라는 한 개인에게 보낸 서신으로 목회적 권고를 주기 위해서 쓰여졌고요. 복음 전파를 위해 아무런 보수도 없이 순회하는 전도자들을 잘 대접해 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하고 순회 전도자들을 내어 쫓으며 교회를 혼란하게 하는 디오드레베 같은 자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3서는 인사말, 가이오를 칭찬하고 있고 디오드레베를 책망하고 가이오에게 권면하고 데메드리오의 모범이 기록되어져 있고 결론과 축도와 마지막 인사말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장 1절부터 8절까지가 진리 가운데 잘 행했던 가이오에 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고 1장 9절부터 15절까지가 진리를 거역한 디오드레베에 관해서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유다서입니다. 유다서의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유다서는 교회가 박해를 받고 성도들 가운데 배교하는 이들이 생기는 영적 싸움의 현장 가운데서 어떻게 굳은 믿음을 지켜야 하는지를 교훈하는 그런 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거짓 교사를 경계해라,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역사하는 책입니다. 유다서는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동생 유다가 거짓 교사들의 활동으로 혼란 가운데 있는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진 성도들에게 보낸 서신입니다. 이 당시 거짓 교사들은 영지주의자들로 이들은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며 대속사역을 부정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거기 둥둥 떠다녔다가 우리나라 그 우리 담임 목사 설교 통해 들었잖아요. 누구기 임하면 JMS가 되고 누구 임하면 동일교가 되고 누구 그런 게 오늘날에도 영지주의 사상들이 있거든요. 이거와 더불어서 대표적인 이단들이 뭐냐? 유대화주의자입니다. 갈라디아서에 기록되어 있는 유대화주의자. 유대화주의자가 말씀드렸잖아요. 구원받으려면 할례가 있어야 된다. 우리는 믿고 침례받으면 우리 구원 얻잖아요. 구원의 증표가 우리는 그런 믿고 내가 믿습니다라는 게 그걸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침례받는 거잖아요. 그게 우리가 믿음의 증거잖아요. 네 믿음 보여봐라. 구원받았냐? 구원받은 증거가 뭐냐? 마가복음 10장 16절에 믿고 침례받는 사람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게 증거인데 아니야. 할례 받아야 돼. 어?
할례? 할례 받아야 너 구원받는 그 증표야. 속였던 사람들이 유대화주의자입니다. 유대인들인데 아직까지 그 유대교에서 못 벗어나고 구원받으려면 이걸 할례를 받아야 된다. 이 유대화주의자와 영지주의자, 이 두 가지가 대표적인 서신서에 기록되어진 대표적인 이단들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다서는 인사말이 기록되어져 있고 편지를 쓰게 된 계기가 있고 거짓 선생들에 대한 경고가 나와져 있고 신자들에 대한 권면이 나와져 있고 송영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16절까지가 거짓 교사들에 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고요. 17절부터 25절까지가 성도들에 대한 경계와 권면이 쓰여져 있습니다. 네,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요한계시록입니다. 네, 요한계시록은 많은 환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느냐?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읽고 있으면 전혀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 2000년 전에 초기교회 성도들이 그 당시 2000년 전에 사람이 보고 듣고 알고 있었던 그들의 문화, 그들의 관념, 그들의 생각들, 그 사람들이 딱 써주고 봤을 때, 아, 예수 졌구나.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비유와 상징을 가지고 기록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읽으면 어려워. 뭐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의 현장 속에서 신앙을 포기하고 배교의 길로 돌아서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위기 상황 가운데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현재 지금 나에게 주어진 고난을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에게 궁극적인 소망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그래서 당시 네로 황제 때부터 시작된 박해는 최고조기가 되었습니다. 최정점에 달했었어요. 그래서 로마와 기독교 간 마찰의 최대 쟁점은 황제 숭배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도가 이미 순교했고요. 계속되는 박해로 초기 신앙적 열심이 매우 쇠퇴한 너무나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박해로 배교의 위험이 있는 교회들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쓰여졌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실하게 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대망하기 위해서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내용의 개요를 본다면요. 먼저 서론이 기록되어져 있고 일곱 교회 가운데 계신 예수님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가 기록이 되어져 있고 보좌와 두루마리와 어린 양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요. 일곱 인이 있고 일곱 나팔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등장인물들과 사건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고 일곱 대접, 그 다음에 바벨론 큰 음녀, 그 다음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인하여 찬송하는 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천년, 천년 왕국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탄의 운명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크고 흰 보좌 앞에서 심판을 받는 것, 그 다음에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 그 다음에 결론과 축도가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내용을 구분한다면 과거의 일, 요한이 봤던 것, 그 다음에 2장부터 3장까지가 현재의 일, 이제 있는 일, 그 다음에 4장부터 22장까지가 미래의 일, 장차 될 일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간단하게 쭉 오늘 이어지면서 기타 서신부터 해서 이제 예언서까지 요한계시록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 이제 그 구약과 신약 사이에 신구약 중간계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떤 사건들과 어떤 역사들이 있었는지, 어떤 역사의 흐름대로 이렇게 흘러와서 예수님 시대에 왜 이렇게 구분들이 되어져 있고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예수님 시대에 왜 사마리아 사람들 그리고 갈릴리 사람들이 왜 멸시천대 받으면서 왜 그렇게 유대 사람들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왜 유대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우리가 8주 동안 우리가 쭉 이어면서 왜 그렇게 됐는지를 우리가 쭉 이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제 쭉 시작을 해서 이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성경 읽고 열심히 우리가 또 큐티하고 믿음 일기 쓰면서 우리 또한 또 예수님의 사람들 앞에 예수님 시인하고 복음 전하며 살아가는 이 삶, 또한 또 우리가 바른 성경관, 바른 또 올바른 또 알기 쉬운 조직신학 통해서, 또 그리고 우리가 또 전도학 통해서 우리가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더욱더 굳건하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우리가 복음 전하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동안 8주 동안 강의를 열심히 들으신다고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8주 동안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까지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성경이 66권으로 기록이 되어져 있고 구약이 어떻게, 그리고 구약과 신약 사이에 어떤 역사들이 있었는지, 또 신약이 어떻게 기록이 되어서 어떻게 역사적인 배경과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하나님 우리가 8주 동안 우리가 배웠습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토록 천국 가는 그날까지 더욱더 말씀에 집중하고 힘쓰며 애쓰며 살아가는 이 믿음의 삶, 믿음의 여정들을 평생토록 걸어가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